지금 내가 한 말이 무심결의 한 말인데 이게 실제 트레이딩에서 사실 제일 도움되는 부분이에요. 이걸 안 해. 여기까지 오면 아, 이거는 좀 어렵다고 봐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기준점이 꼭 있어야 해. 자, 99K 먼저 간다 1번. 추세 먼저 체크하러 간다 2번. 답 없으니까 편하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나도 몰라. 1번이 그래도 좀 많다. 그려볼게요. 첫 번째 거 뭐였죠? 3-5파 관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어떻게? A, B, C 하고 다시 상승. 그리고 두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A, B, C 하고 다시 상승. 지금은 롱이 유리합니까? 숏이 유리합니까? 단기적으로 롱이 유리해 보이죠? 위에서 이제 공통 숏자리 보이고 본인이 보는 사이즈에 따라 조금 다를 거예요. 그죠? 아니야, 사파적으로 해석하면 끝도 없어요. 나오는 대로 읽어야 돼. 특히나 one-way 장세 그러면은 청개구리처럼 해석하는 순간 되져버려요. 무조건 정파로 가야 돼. 특히 롱장에서는. 비트는 여전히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그죠? 크게 거시기가 없네. 텐서도 사실 크게 거미줄을 쳐놨다라던가 그런 부분은 없네요. 이렇게 되면 뭐다? 특이점이 없어. 특이점이 없으면 뭐다? 추세 유지다. 그래도 주의는 해야 되니 우리가 기준점들을 만들어 놨죠. 95.7에서 95.9K 여기가 이제 4파 하단 매물대 시작점 처음이고요. 옆으로 미는 조정이 4파다라고 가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4파일 수 있는 허용 범위가 여긴 거예요. 여기까지 4파. 이것까지 부시면 이건 4파 아닐 가능성 높다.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기준은 있어야겠죠. 무조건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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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있으면 안 되겠죠. 너무 늦지 않게 아웃을 할 수 있는 기준점을 꼭 만들어 두시고요. 이걸 안 해. 여러분이 이걸 안 해. 여기까지 오면 아, 이거는 좀 어렵다고 봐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기준점이 꼭 있어야 해요. 내가 롱을 여기서 쳤어. 하단에서 이렇게 잘 가져왔어. 수익 중이었는데 꼬라 박아. 여기까지 내려. 매물대가 뚫리거든요. 그러면 ABC하고 하단 retest하고 다시 가는 게 이게 더 자연스러워. 근데 꺾이기 전까지는 꺾인 게 아니다. 넥라인이 지금은 만들어져 있으니 요게 터지기 전까지는 숏 관점이 오픈이 안 돼요. 이게 꺾여야 최소한 요까지 가져갈 수 있는 숏 관점이 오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TP 해보고 retest 지켜보고 나서 하단 retest 할 때 다시 꺾이면서 추세 부셔주는지 보고 여기서 다시 숏 관점 또 오픈 가능. 그러면 다음까지, 그리고 그 다음까지. 요렇게는 가능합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한 말이 이 무심결의 한 말인데 이게 실제 트레이딩에서 사실 제일 도움되는 부분이에요. 크게 분석하는 거는 좀 어려울 수 있어. 막 카운팅하고 OI 분석하고 텐서 분석하고 나스닥이랑 달러랑 막 엮어가지고 매크로 시황이랑 토탈3 보고 테더 dominance 보고 다 보면서 분석하는 거 사실 어려울 수 있다. 그런데 이거는 할 수 있잖아요. 자연스러운 트레이딩이죠. 이게 실전이고 분석은 이거를 뒷받침하기 위한 내 근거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말을 많이 하고 목이 쉬네. <clears throat> 그래요. 다들 고생 많으셨고 우리는 월요일에 뵙도록 해요. 월요일에 멤버십 방송으로 먼저 뵙고요. 저녁에 또 9시 반에 정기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챙기시고요. 감기 걸리면 되져요, 여러분. 나 이번에 죽을 뻔했다 진짜. 손발 잘 씻으시고 환기 잘 하시고요. 그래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응빠! 감사합니다.